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난 2021년 4월 22일 경기도 평택항에서 산재 사고로 사망한 고 이선호 아버지 이재훈입니다. 예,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게 된 이유는 결초보은의 마음으로 왔습니다. 저는 제 아이가 사고가 나기 전까지는 강은미라는 사람이 뭘 하는 사람인지, 심지어는 국회의원인조차도 몰랐었습니다. 제가 사고로 제 아이 잃고 실의와 절망에 빠졌을 때 강은미 의원님께서 국회에서 재조사를 해주시는 바람에 한토막 단막 뉴스로 끝나고 묻혀버렸을 제 아들의 죽음이 비로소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 이후에 안 사실이지만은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제정하실 때 목숨을 건 단식투쟁도 하셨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, 강은미라는 분이 힘없는 노동자들, 저희와 같은 산재 피해 가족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을 하신다는 걸 보고 듣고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. 때가 되면 시장 바닥을 기웃거리면서 자기가 아니면 정치가 안 되고 자기만이 민생을 살릴 수 있다고 표를 구걸하러 다니는 정치꾼들 많이 봐왔습니다. 하지만 강은미는 달랐습니다. 몸소 낮은 자세로 힘없는 노동자들을 찾아다니고 슬픔에 잠긴 유가족들을 찾아다니면서 싸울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셨습니다. 정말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분을 위해서 저는 결초보은의 마음으로 끝까지 이분과 함께 할 것을 다짐을 하고 오늘도 아침 일찍이 부산에서 버스를 타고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.
강은미를 국회로 보내주십시오.
이 고장 출신 강은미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